안녕하세요. 제주 주택관리 전문 FRAME입니다. 제주 타운하우스, 제주 단독주택, 정말 많은 유형의 주택이 제주도에 준공되었습니다. 대부분의 고객님께서 제주도의 세컨하우스, 별장용으로 구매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그만큼 휴양지로서 또는 부동산의 가치로서 인기가 높기 때문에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찾고 계신답니다. 그러나 대부분 본가는 육지나 해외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동안의 생활 동안 제주도에 있는 주택은 방치되기 마련인데요. 무성히 자라나는 잡초와 잔디, 먼지와 습기가 쌓여가는 주택 내부로 인해 오랜만에 방문하실 때마다 꽤나 혼잡한 주택을 맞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FRAME은 이러한 제주 타운하우스, 제주 단독주택 등 주택관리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으며 다년간의 노하우로 어느 유형의 주택이던 신속하고 깔끔한 서비스로 고객님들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주택 외부 조경, 잔디 관리는 물론 주택 내부 환기 케어와 내부 먼지 청소까지 주택 내외부 총괄 컨시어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잔디를 깎고 싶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장비는 또 어떻게 구해야 할지 고민이셨나요? 나무가 너무 자라서 다듬고 싶은데 마땅한 도구가 없어서 걱정이셨나요? 저희 FRAME이 이러한 고민들을 해결해 드립니다. 저희 전문가들이 적절한 장비와 도구를 사용해 주택을 깔끔하게 관리해 드립니다. 또한 주택 내부의 먼지와 습기를 주기적으로 관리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멀리 있는 제주도 세컨하우스를 관리하기가 어려워 고민이셨다면 저희 FRAME의 손길과 함께 쾌적하고 활기 있는 주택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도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부담 없이 연락하시어 좋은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항상 고객님의 행복하고 즐거운 주택 생활을 기원합니다. 오늘도 FRAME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